건설업 십 년 호황이 끝났습니다. 잔치는 끝났습니다. 태영건설이 워크아웃에 들어갔고 신세계건설은 상장 폐지됐습니다. 지에스건설은 자회사를 팔고 있고 아이에스동서는 직원을 삼분의 일이나 줄였습니다. 모두가 위기라고 말합니다. 과거에도 위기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은 다릅니다. 과거에는 부동산 경기가 살아나면 금방 회복했습니다. 내수시장이 든든하게 받쳐줬습니다. 지금은 아닙니다. 한국 경제 전체가 저성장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새 아파트를 지을 땅도 사람도 부족해지고 있습니다. 인건비 자재비는 계속 오르고 안전 규제는 강화됩니다. 돈 들어갈 곳은 많은데 돈 벌 곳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대기업은 버티지만 중소건설사들은 줄도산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 건설업의 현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국내 건설 산업의 구조조정이 왜 시작됐는지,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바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민간 시장과 공공시장의 패러다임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기업이 살아남고 어떤 기업이 위기를 맞을지 하나하나 짚어볼 겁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떤 건설주를 지금부터 눈여겨봐야 할지 명확한 인사이트를 얻게 되실 겁니다. 아파트 시장을 움직이는 건 딱 세 가지입니다. 인구, 소득, 그리고 멸실. 멸실은 쉽게 말해 낡은 집을 부수고 새 집을 짓는 겁니다. 재건축, 재개발이죠. 그런데 지금 상황을 보세요. 저출산 고령화로 인구는 줄고 있습니다. 가계부채는 사상 최대고 저성장 때문에 소득이 늘기도 어렵습니다. 인구와 소득 두 개의 엔진이 꺼졌습니다. 남은 건 딱 하나, 멸실, 즉 도심정비 사업뿐입니다. 서울에 새 아파트를 공급할 유일한 방법은 이제 낡은 아파트를 부수고 다시 짓는 것밖에 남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먼저 민간 시장입니다. 모두가 서울에 살고 싶어 합니다. 서울 아파트 공급은 부족합니다. 유일한 해결책은 낡은 아파트를 허물고 새로 짓는 재건축 재개발입니다. 그런데 이 정비 사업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사업의 수익은 거의 정해져 있는데 비용은 계속 늘어나는 구조가 됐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수익의 한계를 정하는 게 바로 용적률입니다. 용적률은 주어진 땅에 얼마나 높게 넓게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지 법으로 정해놓은 규칙입니다. 이게 묶여있으니 아파트를 무한정 많이 지어서 팔 수가 없습니다. 즉 벌어들일 수 있는 돈의 총량이 제한되는 겁니다. 반면 공사비, 인건비 같은 비용은 계속 오릅니다. 이 늘어난 비용을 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은 두 가지뿐입니다. 첫째, 기존 아파트 소유주, 즉 조합원들이 내야 하는 추가 공사비인 분담금을 올리거나, 둘째, 조합원 외 일반 사람들에게 파는 아파트, 즉 일반 분양의 가격을 높여야 합니다. 결국 기존 주민들은 돈을 더 내야 하고 새로 들어올 사람들은 훨씬 비싸게 집을 사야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이러니 당연히 차라리 사업하지 말자는 말이 나오게 되고 사업성이 안 나오는 겁니다. 이런 상황은 역설적으로 대형 건설사에게는 기회입니다. 수조 원에 달하는 사업비와 리스크를 감당할 회사가 몇 개 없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사업의 주도권, 즉 갑을 관계를 완전히 뒤바꿔 놓았기 때문입니다.
원래 재건축 사업에서 주인은 기존 아파트 소유주들이 모인 조합입니다. 이 조합이 건설사를 고용하는 입장이었죠. 그래서 과거에는 돈을 주는 조합이 갑, 일을 하는 건설사, 즉 시공사가 을이었습니다. 이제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사업을 감당할 수 있는 시공사가 귀해지면서 오히려 시공사가 갑이 된 겁니다. 그 증거가 바로 수의계약의 증가입니다. 원래는 여러 건설사가 우리 아파트를 지어달라고 경쟁하는 입찰을 붙입니다. 그런데 요즘 서울의 주요 재건축 입찰을 보면 대형 건설사 딱 한 곳만 참여해서 경쟁이 성립되지 않는 유찰이 속출합니다. 입찰이 유찰되면 조합은 어쩔 수 없이 그 한 곳과 일 대일로 협상하는 수의계약을 맺게 됩니다. 이건 건설사들이 더 이상 서로 경쟁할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오히려 조합이 제발 우리 아파트 좀 지어주세요 하고 부탁해야 하는 상황이 된 거죠. 시장이 어려워질수록 브랜드와 자금력을 갖춘 대형사만 살아남는 강자 독식 구조가 고착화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오 년간 시공능력평가 상위 십이 업체의 평가액은 연평균 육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반면 십일 위에서 이십 위 업체는 약 오 퍼센트 성장에 그쳤습니다. 격차는 점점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공시장입니다. 이 시장의 사업 방식은 과거와 근본부터 다릅니다. 과거 정부와 건설사가 판매자와 구매자 관계였다면 이제는 사업 동업자 관계로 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정부가 택지개발촉진법, 그러니까 아파트 단지를 신속하게 만들기 위한 법을 통해 대규모 땅을 확보하고 개발한 뒤 민간 건설사에 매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오 년 이 법이 폐지된 후 공공주택 특별법 개정안, 즉 정부와 건설사가 동업자가 되는 새로운 규칙이 등장했습니다. 이 새로운 법의 핵심은 정부가 더 이상 땅을 팔지 않고 그 땅을 현물 출자한다는 겁니다. 현물 출자란 돈 대신 땅이라는 실물 자산을 자본금으로 내놓는다는 뜻입니다. 어디에 내놓느냐? 바로 해당 프로젝트를 위해 설립된 특수목적 회사 리츠입니다. 정부와 건설사가 이 리츠라는 회사의 주주로 함께 참여해 나중에 발생하는 수익을 배당금 형태로 오랫동안 나눠 갖는 구조입니다. 용산국제업무지구, 그러니까 서울 한복판에 새로운 비즈니스 중심지를 만드는 그 거대한 사업이나 삼 기 신도시, 즉 서울 집값을 잡기 위해 수도권에 짓는 여러 개의 새로운 도시들 같은 초대형 프로젝트들이 바로 이 방식으로 진행될 겁니다. 이 방식은 건설사에게 자본이 장기간 묶인다는 단점이 있지만 피에프 부실 위험이 거의 사라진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피에프는 오직 프로젝트의 미래 수익성 하나만 보고 거액을 대출받는 금융 기법인데 정부가 최대 주주로 참여하니 사업 안정성이 비교할 수 없이 높아지는 겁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이 새로운 공공시장의 파트너가 될 수 있는 기업은 장기 투자를 버틸 수 있는 재무구조가 튼튼한 대형 건설사뿐입니다. 민간시장도 공공시장도 결국 대형사들만의 리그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암울한 건설 시장에서 우리는 뭘 봐야 할까요? 국내 주택 사업만 바라보면 답이 없습니다. 여기서부터가 본론입니다. 건설사들의 새로운 미래 먹거리, 바로 원전입니다. 왜 갑자기 원전이냐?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기존의 해외 사업이었던 화공 플랜트, 즉 석유를 정제하거나 화학 제품을 만드는 공장을 짓는 사업의 성장이 멈췄습니다. 과거에는 유가가 오르면 중동 산유국들이 플랜트 발주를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이후 고유가에도 해외 수주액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새로운 먹거리가 절실합니다. 둘째, 글로벌 원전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안보와 탄소 중립, 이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전 세계가 다시 원자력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는 전 세계 대형 원전 설치 용량이 이천이십삼 년 사백십육 기가와트에서 이천오십 년 팔백육십 기가와트까지 두 배 이상 늘어날 걸로 봅니다. 차세대 원전인 에스엠알, 즉 크기는 작지만 공장에서 만들어 조립할 수 있어 더 안전하고 짓기 편한 미니 원전은 이천삼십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지어져서 이천오십 년이면 전 세계에 팔백 기가 건설될 전망입니다. 수명이 다한 원전을 해체하는 시장도 열립니다. 기당 일조 원, 앞으로 오백조 원 규모의 거대 시장입니다. 그럼 이 거대한 시장을 누가 차지할까요? 대한민국 건설사들이 주인공이 될 잠재력이 있습니다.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최신 성공 사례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최종 준공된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 한국이 가장 최근에 해외에서 원전을 성공적으로 지은 유일한 국가라는 증거입니다. 둘째, 압도적인 가격 경쟁력입니다. 메가와트당 건설 비용을 비교해볼까요? 미국 보글 원전은 이백이억 원입니다. 영국 힌클리 포인트 C는 백팔십육억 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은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은 칠십오억 원입니다. 절반도 안 됩니다. 셋째, 약속된 공사기간을 칼같이 지키는 능력과 지정학적 이점입니다. 미국과 프랑스는 원전 짓다가 공사기간이 한없이 늘어지고 사업비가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걸 경험했습니다. 한국은 약속된 기간과 예산을 정확히 지켰습니다. 게다가 지금은 미중러 갈등 시대입니다. 서방 국가들이 중국이나 러시아에 원전 건설을 맡길까요? 절대 아닙니다. 기술력, 신뢰도, 가격 경쟁력, 지정학적 이점까지 모든 조건이 한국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미 성과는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대건설은 불가리아의 십조 원 규모의 신규 원전 수주를 앞두고 있고, 대우건설은 이십사조 원 규모의 체코 원전 사업을 따냈습니다. 디엘이엔씨와 삼성물산 역시 미국의 유망한 에스엠알, 즉 미니 원전 선두기업들과 손잡고 기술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물론 원전 사업은 계약하고 바로 매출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체코 원전은 이천이십구 년부터, 불가리아 원전은 이천이십칠 년부터 매출이 본격화될 겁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먼저 반영합니다. 지속적인 수주 소식이 나올 때마다 기업 가치는 재평가될 겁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국내 주택 시장의 황금기는 끝났습니다. 양극화가 심화되면서 브랜드와 자금력을 갖춘 대형사들만의 리그가 될 겁니다. 중소건설사들에게는 혹독한 겨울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 속에도 기회는 있습니다. 바로 해외 원전 시장입니다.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 성공으로 증명된 기술력, 압도적인 가격 경쟁력, 지정학적 이점까지 한국 건설사들은 글로벌 원전 르네상스의 주인공이 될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국내 주택사업의 부진이라는 안개에 가려진 이들의 진짜 가치를 봐야 합니다. 원자력이라는 새로운 엔진을 장착한 건설사들의 미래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밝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